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함께하십니다.
주님이 함께하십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말씀을 듣기 전에 입술로 선포하는 것은 우리의 말을 하나님이 듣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 우리의 입술의 말로 고백을 하면은 농부가 땅에 씨를 심어서 추수하듯이 우리의 말씀이 옥토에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하게 되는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오늘 합독한 말씀 로마서 팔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 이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멘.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방법을 몰라서 애를 태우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한두 가지 결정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 아니기에 쉽게 이 방법으로 하라 저 방법으로 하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에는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또 믿는 사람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 자기의 실력을 믿고 자기의 가진 것을 믿고 스펙을 믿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것을 의지하지 않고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섬기며 그분께 예배드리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 믿는 사람들만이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께 경배 찬양드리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회복되고 치유를 받고 능력을 받아서 세상에 나가 사는 동안에 그 지경이 넓혀지고 예수를 모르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는 사명을 갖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첫째로 특별 계시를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특별 계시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데 그 특별 계시란 꿈이나 환상이나 예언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릴 때에도 꿈을 통해 요셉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헤롯 왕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니 애굽으로 피난 가라고 지시할 때도 이제 헤롯이 죽었으니 고향 땅으로 돌아오라고 하실 때도 하나님께서는 꿈으로 메시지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꿈을 꾸는 것은 다 주님이 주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꾸는 꿈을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꿈에 예수님이나 천사가 나타나서 계시를 할 때 진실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별 계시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말할 때도 있고 인간의 생각으로 꿈을 꿀 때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오직 꿈에 하나님의 사자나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성경에 어긋나지 않을 때 진실로 하나님이 계시한 꿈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환상이 있습니다. 환상은 자지 않고 깨어있는데 영화나 텔레비전을 보듯이 눈앞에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이 나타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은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넬료라는 사람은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이 하나님을 믿고 기도를 많이 하고 구제를 많이 했던 것입니다. 하루는 제구 시쯤, 그러니까 오후 세 시경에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고넬료가 깜짝 놀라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자가 말하기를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환상인 것입니다. 이 환상도 우리가 잘못 보면 안 되지만 주님께서는 결정적일 때 환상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음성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음성이 들려오든지 예언을 통해서 음성으로 말씀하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음성에 순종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 선교사로 파송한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는 종종 선지자를 통해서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음성이 다 주의 성령께서 주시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마음속에 새겨놓고 기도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묵시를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음의 생각을 떠오르게 하셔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지시가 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누가 말도 안 했는데 마음의 깨달음이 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의도 순복음교회 천국 가신 조인기 목사님에게 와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목사님은 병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난 다음에 이런 병이 나았다 저런 병이 나았다고 말씀하시는데 무엇을 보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어떻게 아십니까? 질문한답니다. 조 목사님께서 어떤 병이 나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마음의 지시가 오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 생각도 없는 마음에 하나님이 그런 지시를 주시는 것입니다. 지시를 주는 것이 꼭 상관이 부하에게 명령하는 것과 같아서 마음의 지시가 떨어지면 제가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하고 분명히 알기 때문에 그것이 지시에 따라서 병이 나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마음대로 할 수도 없고 제 믿음대로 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하는 것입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두 번째로 마음의 소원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주로 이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우리들 마음속에 뜨거운 소원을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그냥 일반적인 소원은 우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라 어느 특정한 일에 대해서 뜨겁게 마음의 소원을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기도해도 그 소원이 사라지지 않고 그 소원과 함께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동반될 때 하나님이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나 마귀의 생각은 마음에 넘치는 평안을 안 주는 것입니다. 소원이 있어도 마음에 불안하고 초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 밖의 일이 마음속에 소원이 되더라도 마음이 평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마음에 뜨거운 소원이 있는데 그 소원이 기도하면 할수록 더 뜨거워지고 소원과 함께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가야 될 것인가 가지 말아야 될 것인가 깨달아야 되는데 깨달음은 사람의 이성으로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말을 해야 될 것과 들어야 될 것과 볼 것을 구별할 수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많이 읽고 기도하게 되면 해야 될 말을 하게 되고 가야 될 곳에 가게 되고 말할 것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승리하는 비결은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는 것도 있지만 어떤 일의 결과를 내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인데 결과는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하기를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농부가 농사할 때 콩을 원하면 콩을 심는 것입니다. 팥을 원하면 팥을 심는 것입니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걷는 것입니다. 조금 심으면 조금 걷는 것입니다. 심지 않으면 얻을 것이 없는 겁니다. 도시 사람들은 무엇을 심는가요? 성경은 말합니다. 너의 마음이 밭이라고 말합니다. 밭은 종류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길가밭, 돌짝밭, 가시넝쿨밭, 옥토가 있는 것입니다. 세 가지, 가시밭, 넝쿨, 길가밭은 말씀이 선포되나 조금 기뻐하다가 마귀가 말씀을 뺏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옥토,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운 옥토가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시골에 농사를 하는 두 분이 계셨습니다. 한 분은 만석공이라고 부르고 한 분은 천석공 부르는데 차이가 무엇인가 하면은 두 집 다 머슴을 많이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찾아가서 살펴보았습니다. 천석공 하는 분은 머슴들과 같이 농사를 하고 하는데 식사할 때 다른 테이블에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머슴들이 먹는 음식에는 고기가 없는데 주인이 먹는 상에는 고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 머슴들이 속으로 생각합니다. 저 만석공 집에는 똑같이 고기를 나눠 먹는다는데 우리 주인은 못 해 먹었어. 그렇게 알고 있으면서 농사하러 가서 농사를 할 때에 열심히 심어야 되겠는데 그냥 심는 시늉만 하고 깊이 안 심기 때문에 물이 오면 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 개를 심어야 되는데 세 개만 심으니까 열매가 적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만석공집에 가봤는데 똑같이 머슴들이 먹는 상에 상 주인도 앉아서 먹는데 똑같은 고기를 같이 먹고 나물도 같이 먹더라는 것입니다. 주인 그 머슴들이 말하기를, 아, 이 주인이 잘해줘가지고 내가 그 품값을 받아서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사니까 너무 고마워. 농사를 열심히 해야지. 일터에 나가 일할 때 정성껏 심는다는 것입니다. 가을에 추수를 해보게 되면 아주 알알이 둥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농사를 하는데 겉모양은 열심으로 하는 것 같지만서도 내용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뭘 말할까요? 충성스러움이 마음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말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사람들은 조직에 가면은 조직의 장에 맞게끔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성경 말합니다. 너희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하듯 하라.
하나님께 하듯이 사람들에게도 충성스럽게 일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장이 있을 때 열심히 합니다. 없을 때는 대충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에게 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고 계시기 때문에 너희가 충성스럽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기분이 좋을 때 섬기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기 때문에 모든 일을 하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께 먼저 예배를 드리고 경배를 드리고 그 주시는 말씀을 받아 가지고 세상에 나가 일을 할 때에 우리가 어떤 일을 회하러 갈 때에도 바른 말을 하게 하고 분명히 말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 사람은 참 말 지혜롭게, 그리고 일을 할 때에도 노는 것 같으면서 일을 꼼꼼히 해서 보고서를 잘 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게 채택되는 것입니다. 거래선에 어떤 그 납품을 할 때 한 공설 건설을 짓는데 업자가 열 명이 오는 것입니다. 열 회사에서 하나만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 인류하는 사람들이 만들어갑니다. 그러나 마지막을 누가 하느냐? 하나님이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합니다. 사람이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 사람이 열심히 계획해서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만 종국적으로 걸음을 인도하신 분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재미를 사람이 뽑되 당첨되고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 어떻게 섬길 것인가? 이게 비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보내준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비밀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섬기게 된다면 그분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문제를 해결해 줄 뿐만이 아니라 제 뒤에 적혀있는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수고를 허락해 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노고를 쉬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농사하다가 쉬는 시간이 있는데 이 인생도 쉬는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들이 열심히 운동하다가 전반 끝나면 쉬는 타임이 있는 것입니다. 쉬는 타임에 감독이 작전 지시를 해가지고 후반전에 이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힘으로 하는 것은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그분께 예배를 드리고 그분을 찬송하면 그분이 오셔서 건강 줄 뿐만 아니라 지혜와 명철을 줘서 어디에 가든지 신용을 받게 하시고 신뢰를 얻어가지고 승진될 때 우선순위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밀을 아는 것이 큰 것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뜨거운 소원이 오고 평안과 기쁨이 오더라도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께로 왔는지 아니면 사탄이 말하는 것인지 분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덮어놓고 믿습니다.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다 펴놓고 믿을 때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되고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오는 소원은 말씀에 어긋나지 아니하고 우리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동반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탄이 갖다 주는 것은 마음이 불안하고 기쁨이 없으며 성경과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분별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을 분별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를 하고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어서 이 말씀을 읽어서 내 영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육신이 살기 위해서 음식을 먹지만 영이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감사 찬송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주님이 오셔서 능력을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사물을 바라볼 때 과거에는 그냥 꽃이 피면 막 봄이니까 피는 거지 했는데 이제 하나님이 들어오자 아, 창조주 하나님께서 벌써 가을의 날씨가 기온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만드실 뿐만이 아니라 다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계 일 등 기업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일 등 기업의 회장은 뭘 말, 잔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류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지혜를 주기 때문에 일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직장 다닐 때 사장님께서 직원이 삼천 명이었는데 그분이 동경 사장을 하다가 회장님의 부름 받아서 한국에 와서 제가 모시는 회사의 사장님 모셨는데 이분이 저희가 기독신회 회장을 하면서 할 때 초청을 했는데 이분이 간증합니다. 아침에 나올 때 섬기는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고 나오게 되면 하루가 평안한데 바빠가지고 예배를 안 드리고 나오면 마음이 불안한데 그날은 꼭 회사에서 사고가 발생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장 한 사람이 삼천 명을 다 볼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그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어서 맡은 일을 사고 없이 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간증인 거예요. 그래서 삼성 사장단 가운데 나이가 가장 많이 오래 했던 분이에요. 그런 많은 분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을 섬기자 그분에게 능력을 주어서 회장단에 잘 되게 하시고 오래오래 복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바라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뜻에 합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경은 세 번째로 주의 환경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하실 때에 주의 환경을 통하여 인도하시도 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런 특별한 계시도 받지 않았고 마음에 소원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환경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환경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갈 데가 없이 그 길밖에 갈 데가 없게 하셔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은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일생을 예비해 놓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 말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심재화를, 여러분 이름 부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심재화를,
하나님께서 김은아를
네, 저의 일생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제 일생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이 찬송을 부르면서 한번 이걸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여호와 이레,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여호와 니시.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멘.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여호와 라파, 주님 나를 사랑하셨네, 날 구원하셨네. 주님 나를 사랑하셨네, 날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 나를 사랑하셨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예비해놓고 계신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기를 너의 형질이 모태에서 조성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일생을 주님의 책에 기록해 놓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종살이를 하다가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건져낼 때 홍해 앞에 이르렀습니다. 앞에 바다가 있습니다. 뒤에는 바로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오갈 데가 없습니다. 이제 죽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합니다. 모세야 모세야, 애굽에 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끌고 와서 바다에 죽게 만드느냐 원망을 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기도했습니다. 너희들이 오늘 보는 애굽 군대를 보라. 너희들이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라. 손을 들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손에 능력을 주어가지고 밤새 바람이 불어와서 바닷물을 갈라서 신장로가 되게 만들어주고 이스라엘 백성은 건너가고 애굽의 바로 모든 군대들은 전차를 끌고 왔지만 물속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물을 합침으로 한 명도 살지 못하고 다 죽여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홍해 밑에 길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까? 환난이 있습니까? 그걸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길을 예비해 놓은 걸 알고 그분께 감사드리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물이 변하여 신장로가 되는 것입니다. 환난이 변하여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광야가 변하여 그 속에 샘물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예비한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그 길로 걸어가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책임을 져 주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절대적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인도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마음속에 말씀으로 깨닫게 하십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인도인 것입니다. 성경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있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틀림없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로고스라는 말이 있고 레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로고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록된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에게 주신 똑같은 성경 말씀, 이것이 로고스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로고스인 성경을 읽다가 성령이 감동하셔서 마음이 찡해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라고 할 때는 이 로고스가 레마로 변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레마인 것입니다. 레마가 오면 우리 마음에 믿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냥 로고스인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로고스가 마음에 깊이 감동이 되고 마음이 찡해져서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레마가 되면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그냥 눈을 감고 손가락으로 꽉 집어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든지 듣든지 하다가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마음이 찡해지고 그가 코가 시큰해지는 때가 있을 때 이때가 바로 로고스가 레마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도 설교 전체가 다 우리에게 역사하는 것은 아닙니다. 설교를 듣다가 어느 구절이 내 마음에 부딪히는 것입니다. 어느 말씀을 듣거나 찬송을 하고 들을 때 내 마음에 확 부딪히면서 저것은 나를 보고 하는 말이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때는 로고스가 아니라 레마인 것입니다. 그저 평범하게 들으면 그거 참 좋은 말씀이야, 내가 못 깨닫던 것을 깨달았네라는 생각만 드는데 그것은 로고스인 것입니다. 내 마음에 성령의 깊은 감동으로 다가올 때 그 말씀이 레마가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바로 그 체험을 했습니다. 제자들이 밤에 배를 타고 가는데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시는 것입니다. 모두들 유령이라고 고함을 치고 머리를 숙이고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라고 청하자 예수님께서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베드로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갔으니까 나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믿음으로 걸어가자고 생각하고 나갔더라면 죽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베드로에게 오라고 말씀하신 것을 직접 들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물 위로 걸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기록된 로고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깊은 감동으로 다가와서 레마가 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되심이 되는 것입니다. 위대한 교부 어거스틴은 젊은 시절에 방탕한 삶을 산 것으로 유명한 것입니다. 그는 십 대의 여자와 동거하여 사생아를 낳았고 이교에 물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거스틴이 정원을 거닐다가 어린이들이 노랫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펴서 읽어라, 펴서 읽어라. 그 말이 꼭 자기를 보고 하는 말 같아서 그 자리에서 성경을 쫙 폈는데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눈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런데 이 말씀이 마음을 불러 지지는 것처럼 뜨거운 감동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도 그 말씀을 듣기도 하고 읽기도 했으나 아무 감동이 없었는데 그날 펴서 읽어라 펴서 읽으라는 아이들의 소리를 듣고 성경을 펴서 읽었을 때 마음에 깊이 감동이 되고 크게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그 말씀에 크게 감동이 되어서 이후에 그의 신앙과 삶이 획기적으로 변화됐고 기독교 역사 가운데 큰 물이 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보혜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혜사라는 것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 항상 우리 곁에 계신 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예수님과 똑같은 보혜사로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 곁에 와 계시는 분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처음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걸머주셔서 다 이루어 놓으시고 성령님은 다 이루어 놓으신 예수님의 은혜를 가지고 항상 우리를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살기를 간구할 때 성령님께서는 특별 계시, 마음의 소원, 주의 환경, 절대적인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생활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담대하게 믿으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다른 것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못 보는 것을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못 믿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이와 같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상상을 초월하는 위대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루하루 소망 없이 정처 없이 무기력하게 살아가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꿈을 통해, 음성을 통해, 예언을 통해, 묵시를 통해, 지시를 통해, 마음의 소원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나를 인도하신다고 생각하고 믿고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삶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